일본은 항상 진실을 말한다. 이것이 독일 교수가 20년간 확신해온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키나와 바다에서 건져 올린 작은 금색 도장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일본 정부의 긴급 소환, 한국 교수의 비밀스러운 접촉, 그리고 달빛 아래 슈리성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발견까지. 서양인이 바라본 한국과 일본, 그 고정관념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됩니다. 1000년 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나려 하는데 과연 그 진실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드레아스 슈미트예요. 저는 독일에서 역사 선생으로 일하고 있어요. 아시아 쪽 역사를 공부한 지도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일본이랑 한국에 대해서는 웬만한 건 다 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정말 크게 착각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날 아침도 평소랑 똑같이 시작했어요. 베를린에 있는 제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컴퓨터로 뉴스를 보고 있었거든요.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왔고 책상 위엔 서류가 잔뜩 쌓여 있었어요. 주변 책장들도 책으로 꽉 차 있었고요. 모든 게 평소처럼 편안하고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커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어요. 커피가 아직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혀가 살짝 데었어요. 그 상태로 뉴스 웹사이트를 클릭했죠. 그런데요, 그 순간 화면에 뜬 첫 번째 뉴스 제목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이었어요. 한국 선박, 오키나와 근처에서 고대 국새 발견. 저는 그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심장이 갑자기 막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사진엔 금으로 된 도장이 보였어요. 굉장히 오래돼 보였고요. 금 표면에 글씨가 새겨져 있었는데 저는 오래전부터 아시아 고대 문자를 공부해 왔잖아요. 그래서 읽을 수 있었어요. 그 글씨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고려국 재건청 국새. 고려는 1000년 전에 존재했던 한국의 고대 왕국이었어요. 근데 오키나와는 일본 땅이잖아요. 일본이 오키나와를 140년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고려 왕이랑 관련이 있을 수 있겠어요? 전혀 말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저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그런데 손이 떨리더라고요. 그 바람에 커피가 서류 위로 쏟아졌어요. 근데 전 신경도 안 썼어요. 그냥 계속 뉴스 기사를 읽었어요. 과학자들이 그 국새를 검사했대요. 그리고 진짜라고 했어요. 11세기 고려 시대에 만들어진 게 맞다고 발표했더라고요. 그때 정말 속이 울렁거렸어요. 저는 20년 동안 사람들한테 한국이 역사를 좀 과장해서 얘기한다고 가르쳤거든요. 한국은 자신들을 더 대단하게 보이려고 옛날 이야기를 꾸민다고 믿었어요. 일본은 역사에 있어서 항상 진실을 말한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그 국새가 제 모든 믿음을 흔들었어요.
그게 진짜라면 한국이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본이 뭔가 큰 걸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의심이 생겼어요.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깜짝 놀라서 몸이 움찔했어요. 전화를 받더니 일본에서 걸려온 번호더라고요. 일본 정부 쪽에서 전화가 온 거였어요. 속으로 왜 일본이 나한테 전화를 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입안이 바짝 마르는 느낌이었어요. 전화를 받았더니 영어로 말하는 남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목소리가 뭔가 불안해 보였어요. 슈미트 박사님, 저희가 좀 도와주셔야겠어요. 바로 도쿄로 와주실 수 있나요? 한국 쪽 주장에 대해 아는 역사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때 싫어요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냥 이 뉴스 자체를 모른 척하고 평범한 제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저는 역사 선생이잖아요. 진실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어요. 알겠어요. 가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의자에 한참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베를린 거리 풍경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사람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모든 게 달라졌더라고요. 그날 오후에 짐을 쌌어요. 제일 좋은 옷이랑 연구자료 책들을 챙겼어요. 캐리어를 닫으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내가 같은 사람으로 집에 돌아올 수 있을까? 뭔가 이번 일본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란 느낌이 들었어요. 뉴스 사진 속 금색 국새는 너무 진짜처럼 보였어요. 너무 오래돼 보이고 너무 중요해 보였어요. 혹시 한국이 그동안 계속 진실을 말하고 있었던 걸까요? 혹시 제가 틀린 걸까요? 그땐 몰랐어요. 그 금색 국새 하나가 제가 믿고 있던 역사의 모든 걸 무너뜨릴 줄은요. 세상이 숨기고 있던 비밀을 보여줄 거라는 것도, 그리고 제가 그 비밀을 감추고 조용히 살지 아니면 세상에 진실을 알릴지를 선택해야 할 거라는 것도요. 도쿄로 가는 비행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긴 하루처럼 느껴졌어요. 비행기 안에서 계속 그 금색 국새 생각만 했거든요. 저 스스로 계속 말했어요. 가짜일 거야. 분명 한국이 사람들을 속이려고 만든 거겠지. 그게 제 머릿속에서 유일하게 말이 되는 설명이었어요. 도쿄에 도착하니까 검은색 정장을 입은 남자가 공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웃지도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도시 한가운데에 있는 큰 정부 건물로 저를 데려갔어요. 그 건물 분위기가 딱딱하고 엄청 중요한 곳처럼 보였어요. 그 건물 안에서 저는 이시카와 씨를 만났어요. 일본 총리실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머리는 희끗희끗했고 고급스러운 안경을 쓰고 있더라고요. 저랑 악수를 했는데 손바닥에 땀이 나 있더라고요. 이시카와 씨가 저를 서류랑 컴퓨터로 가득한 방으로 안내했어요.
양복 입은 다른 남자들이 길게 놓인 테이블 주위에 앉아 있었어요. 다들 표정이 굉장히 굳어 있었고요. 웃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때 이시카와 씨가 말했어요. 목소리가 화가 난 것 같기도 하고 두려운 것 같기도 했어요. 이번 한국 뉴스는 가짜입니다. 저들은 우리 땅을 빼앗으려고 저러는 거예요. 박사님이 도와주셔야 해요. 저 국새가 가짜라는 걸 증명할 방법을 찾아주셔야 합니다. 솔직히 저도 그 말에 동의하고 싶었어요. 그냥 네, 가짜 맞아요라고 말해버리고 싶었죠. 근데 마음 한구석이 이상했어요. 아니, 정말 가짜라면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겁먹은 얼굴을 하고 있을까요? 그냥 진짜 아니라는 증거를 보여주면 될 일 아닌가요? 그날 저녁, 저는 호텔방에서 혼자였어요. 도저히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일본 관리들의 그 불안한 얼굴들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때 누군가 방문을 두드렸어요. 문을 열었더니 한 여자가 서 있었어요. 한국인이었어요. 긴 검은 머리에 눈빛이 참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제 또래쯤 되어 보였고요. 아주 단정한 옷차림에 작은 가방을 하나 들고 있었어요. 그 여자가 말했어요. 슈미트 박사님, 저는 한서진 박사라고 해요. 한국에서 온 역사 교수예요. 옛날 문서를 연구하고 있어요. 박사님께 꼭 보여드려야 할 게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 순간 문을 닫아버리고 싶었어요. 한국 교수 같은 사람하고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눈빛에서 뭔가 이상한 게 느껴졌어요. 거짓말을 하는 눈이 아니었거든요. 진짜로 뭔가 저한테 알려주고 싶은 눈이었어요. 그 여자가 조용히 말했어요. 부탁드릴게요. 한 시간만 시간을 주세요. 혹시 그 뒤에도 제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떠날게요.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거예요. 저도 모르게 따라가게 됐어요. 제 상식으로는 말이 안 되는 선택이었는데요. 그렇게 저는 그 여자를 따라 밤늦은 도쿄 거리를 택시 타고 달렸어요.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스치고 지나갔어요. 우리는 도시를 벗어나서 1시간 가까이 달렸어요. 도착한 곳은 오래된 성이었어요. 슈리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오키나와에 있는 그 슈리성 맞대요. 저는 순간 그럴 리가 없는데 싶었어요. 오키나와는 도쿄랑 멀잖아요. 그런데 한 박사가 작은 비행기를 보여주더라고요. 우리는 그 비행기를 타고 밤하늘을 날았어요. 위를 올려다보니 별들이 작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오키나와에 도착했을 때 공기의 느낌부터가 달랐어요. 따뜻했고 꽃향기가 났어요. 한 박사는 저를 성으로 데려갔어요. 달빛 아래 그 성은 참 아름다워 보였어요. 근데 관광객들이 가는 곳으로는 안내하지 않았어요. 성 뒤쪽으로 저를 데려가더니 돌담을 밀었어요. 그랬더니 벽 일부가 움직이더라고요.
그 뒤에 숨겨진 문이 있었어요. 제 심장이 막 뛰기 시작했어요. 대체 뭘 보여주려는 걸까 싶었어요. 우리는 돌로 된 계단을 따라 어두운 지하로 내려갔어요. 한 박사는 손전등을 켜서 길을 밝혔어요. 그 빛에 비친 벽에는 글씨가 가득 새겨져 있었어요. 근데 일본어가 아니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고대 한국 문자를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읽을 수 있었어요. 그 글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고려 문종 2년 왕건 도독이 이 성을 다시 세운다. 정말 눈앞이 아찔했어요. 글씨는 너무 오래돼 보였고 진짜 같았어요. 근데 한국 왕이 오키나와에서 뭘 지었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일본은 세계의 오키나와가 항상 일본 땅이었다고 주장했잖아요. 한 박사는 저를 더 깊은 지하로 데려갔어요. 그 터널은 끝이 없어 보였어요. 그러다 우리는 거대한 방에 도착했어요. 손전등 불빛을 비추자 저는 숨을 멈췄어요. 책이었어요. 수천 권도 넘는 오래된 책들이요. 천장까지 가득 꽂혀 있었어요. 대부분이 한국 문자로 쓰여 있었어요. 어떤 건 학교 교과서처럼 생겼고 어떤 건 정부 문서처럼 보였어요. 방 한가운데에는 돌로 된 탁자가 있었어요. 그 위에는 더 오래돼 보이는 문서들이 놓여 있었어요. 한 박사가 아주 조심스럽게 종이 한 장을 집었어요. 이건 세종대왕께서 보내신 문서예요. 그 여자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키나와에 한국 학교를 세우라고 하신 명령문이에요. 여기 사람들에게 한국 문자를 가르치라고 하신 거예요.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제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역사가 완전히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만약 저 문서들이 진짜라면 한국이 진실을 말하고 있었던 거고 일본이 100년 넘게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도 저는 믿고 싶지 않았어요. 혹시 한 박사가 이 모든 걸 조작한 건 아닐까? 저를 속이려고 여기까지 데려온 건 아닐까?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믿는 게 무서웠어요. 정말 그게 두려웠어요. 저는 그 차가운 돌바닥 위에 몇 시간이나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릿속은 망가진 장난감처럼 계속 빙빙 돌고 있었어요. 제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게 너무 진짜 같았거든요. 오래된 책들은 먼지랑 시간 냄새가 났어요. 벽에 새겨진 한국 글씨들은 정말 천년은 거기 있었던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제 마음은 제 눈이 보는 걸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 한서진 박사님이 제 옆에 조용히 앉아 계셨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더 이상 말로 저를 설득하려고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기다리셨어요. 정말 훌륭한 선생님들은 가끔 침묵이 답이라는 걸 아시잖아요. 그러던 중에 돌로 된 터널 안에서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누가 오고 있었어요. 저는 순간 온몸이 굳었어요.
혹시 들킨 건가? 누가 우리를 쫓아온 건가? 겁이 났어요. 그때 문 쪽에 한 노인이 나타났어요. 아주 작고 마른 체구였어요. 등이 나이가 들면서 많이 굽으신 모습이었고 손으로 직접 만드신 것처럼 보이는 전통 오키나와 옷을 입고 계셨어요. 얼굴은 오래된 종이처럼 주름이 가득했는데 눈빛만큼은 정말 또렷하고 날카로웠어요. 그 노인이 바로 저를 똑바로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입을 여셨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 세상을 또 한 번 뒤흔들어 놨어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한국어였거든요. 일본어도 아니고 오키나와 말도 아니었어요. 정확히 한국어였어요. 물론 책에서 배운 한국어랑 약간 다른 억양이었지만 저는 모든 단어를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드디어 오셨네요. 그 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오랫동안 박사님 같은 분이 오시길 기다렸어요. 저는 입이 벌어진 채로 그 작은 노인을 멍하니 쳐다봤어요. 마치 유령이라도 본 것 같았어요. 오키나와에서 어떻게 한국어를 이렇게 완벽하게 하시지? 일본이 이 섬을 지배한 지 140년이 넘었잖아요. 대체 어디서 그 말을 배우신 거지? 그때 한 박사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주 공손하게 그 노인께 인사를 하셨어요. 그러고는 제 쪽을 돌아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슈미트 박사님, 이분은 타케다 하루카 할머니세요. 이분 가문은 30대째 오키나와에서 살아오셨어요. 1000년 동안 이 비밀을 지켜온 분들이죠. 타케다 할머니께서는 조심스럽게 돌로 된 테이블 쪽으로 걸어가셨어요. 오래된 문서들이 올려져 있던 그 테이블이요. 할머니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정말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움직이셨어요. 그러고는 나이가 들어서 어두운 갈색으로 변해버린 가죽 표지에 아주 두꺼운 책을 집으셨어요. 이게 우리 가문의 기록이에요. 여전히 한국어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매 세대마다 진실을 적어왔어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기 위해서요. 할머니께서는 그 오래된 책을 조심스럽게 펼치셨어요. 안에는 전부 한국어로 글씨가 쓰여 있었어요. 어떤 페이지들은 꽤 새 것처럼 보였고, 어떤 페이지들은 정말 오래된 종이 같았어요. 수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적어온 기록이라는 게 한눈에 보였어요. 할머니께서는 책의 첫 장을 가리키셨어요. 저는 숨을 멈춘 채로 글씨를 읽기 위해 고개를 가까이 했어요. 글씨는 정말 오래돼 보였지만 내용은 읽을 수 있었어요. 우리 배들이 남쪽 섬들에 도착했다. 우리는 이곳에 우리 백성을 위한 집을 지었다. 아이들에게 한국의 방식을 가르쳤다. 바다 건너 진짜 고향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 순간 제 심장은 정말 귀에 들릴 정도로 두근거리고 있었어요. 이건 그냥 가짜 문서 한 장이 아니었어요. 한 가문의 역사 자체였어요. 세대에서 세대로 적어 내려온 기록이었어요. 이런 걸 어떻게 꾸며서 만들 수 있겠어요?
타케다 할머니께서는 계속 책장을 넘기셨어요. 그런데 넘기는 페이지마다 똑같았어요. 오키나와에 살고 있던 한국 가문들, 한국 학교, 한국 축제, 부모가 자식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다는 기록들, 일본이 그걸 막으려고 해도 계속 이어져 왔다는 흔적들이었어요. 일본이 우리 섬을 완전히 지배했을 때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우리가 한국을 잊어야 한다고 했어요. 이제 우리는 일본인이라고 했죠. 책들을 태우고 한국어를 쓰면 벌을 주었어요. 하지만 우리 같은 몇몇 가문들은 그 진실을 땅속에 숨겼어요. 할머니께서는 주위를 가리키셨어요. 그 책들과 문서들이 가득 쌓여있던 그 방을요. 이 모든 건 원래 사라졌어야 했어요. 일본은 우리 역사를 완전히 지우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켰어요. 몰래 지키고 기다렸어요. 세상 밖에서 우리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기다린 거예요. 저는 눈가에 눈물이 고이는 걸 느꼈어요. 이건 단순히 정치나 영토 문제가 아니었어요. 진짜였어요. 자기 정체성을 숨기고 살아야 했던 가족들의 이야기였어요. 100년이 넘도록요. 타케다 할머니께서는 다른 책 하나를 꺼내셨어요. 이번엔 안에 그림이 그려진 책이었어요. 가족 계보가 그려져 있는 책이었어요. 수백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이름들과 날짜들이 빼곡했어요. 그런데 그 이름들 중 많은 부분이 한국 이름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제 피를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박사님 성함 슈미트. 그거 독일어로 대장장이 맞죠? 쇠랑 불로 일하는 사람이요. 저는 왜 그걸 물어보시는지 몰라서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고려시대에도 대장장이 가문이 있었어요. 왕에게 무기랑 도구를 만들던 집안이었죠. 그중 몇몇은 다른 나라로 기술을 전수하러 떠났어요. 서쪽으로, 유럽 쪽으로요. 그러시더니 또 다른 책을 펼치셨고 거기에 적힌 이름을 가리키셨어요. 한글로 쓰인 이름 옆에 독일어로 슈미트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어요. 우리 오래된 기록 중 하나에 독일 땅으로 떠난 고려 대장장이 이야기가 적혀 있어요. 그들은 그곳에서 이름을 바꾸고 현지 사람처럼 살아갔죠. 하지만 원래는 한국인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발밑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혹시 제 가문이 한국에서 온 거라는 걸까요? 말도 안 되잖아요. 저는 독일인이에요. 제 부모님도 조부모님도 다 독일인이었어요. 그런데 문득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할머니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요. 우리 조상 중에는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들은 금속을 다루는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고요. 저는 그걸 그냥 유럽 어딘가에서 온 사람들 얘기라고 생각했거든요.
타케다 할머니께서는 책을 덮으시고 그 또렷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진실이란 건요, 언젠가 사람을 다시 집으로 불러들이게 되어 있어요. 할머니께서 조용히 그러셨어요. 박사님이 여기 온 것도 우연이 아닐지 몰라요. 어쩌면 박사님 피가 이곳을 기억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저는 다시 돌바닥에 주저앉았어요. 머릿속이 정말 복잡했어요. 이제는 단지 역사에 대한 믿음만이 아니라 제 자신에 대한 믿음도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그때 한서진 박사님께서 제 옆에 무릎 꿇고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 어깨에 아주 부드럽게 손을 얹으셨어요. 그래서 박사님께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박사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이건 단순히 국새 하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수천 개의 가문, 그리고 숨겨진 진짜 이야기들의 문제예요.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 권리가 있으니까요. 저는 그 1000년 동안 숨겨져 있던 역사가 가득한 지하실을 천천히 둘러봤어요. 그리고 그제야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단순히 아시아 역사를 연구하는 독일 교수로 남을 수 없다는 걸요. 저도 이 이야기의 일부가 되어버렸어요. 이제 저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선택해야 했어요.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자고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어요. 머릿속에선 같은 생각이 고장난 레코드처럼 반복됐어요. 그 오래된 책들, 벽에 새겨진 한국어, 타케다 할머니가 하셨던 말들 전부 꿈 같았지만 현실이었거든요. 아침이 되자 저는 뭔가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이 변한 느낌이었어요. 아침 식사 자리에서 만난 한 박사님 얼굴도 어둡더라고요. 잠을 못 주무신 게 분명했어요. 박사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이번엔 한국으로 가셔야 해요. 보여드릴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렇게 2시간 뒤 저희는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향했어요. 일본으로 올 때와는 달랐어요. 두렵지 않았어요. 알고 싶었거든요. 설령 아픈 진실일지라도요. 서울에 도착하자 박사님은 저를 한옥이 있는 오래된 동네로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광화문광장으로 갔어요. 수백 명이 팻말을 들고 모여 있었죠. 오키나와는 한국 땅입니다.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세상에 진실을 알려주세요. 박사님이 젊은 남자를 가리키셨어요. 검은 머리와 햇볕에 그을린 피부를 가진 강준호 씨였어요. 저 친구는 오키나와 출신이에요. 할머니께서 몰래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대요. 저희가 다가가자 준호 씨가 저를 보며 말했어요. 교수님, 저희 역사를 연구하신 분 맞죠? 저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그는 저를 무척 중요한 사람처럼 바라봤어요. 저는 평생 뭔가 다르다고 느꼈어요. 학교에서는 한국인처럼 생겼다고 놀림당했고 선생님들은 한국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끝까지 저한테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어요. 준호 씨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금색 국새 뉴스를 보고 알았어요. 할머니 말씀이 맞았다고요. 저희는 한국인이에요. 항상 그랬어요. 제발 세상에 이 진실을 알게 해주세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역사 문제가 아니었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빼앗긴 사람들의 이야기였던 거예요. 타케다 할머니, 준호 씨 할머니, 그리고 수많은 가족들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저 자신도 떠올랐어요. 베를린에서의 조용한 삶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죠. 하지만 선생이란 진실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아무리 그게 무겁고 무섭더라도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노트북을 켜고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국새, 지하 도서관, 타케다 할머니, 그리고 준호 씨 이야기까지 모두 적었어요. 글을 다 쓰고 나서 저는 선택해야 했어요. 파일을 그냥 저장하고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아니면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릴 수도 있었죠. 저는 알았어요. 만약 세상에 알린다면 제 인생은 바뀔 거라는 걸요. 일본 정부는 화를 낼 거고 동료들은 저를 비난할 수도 있겠죠. 직장과 친구를 잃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침묵하는 게 더 두렵다는 것도 알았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전송 버튼을 눌렀어요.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단순한 독일 교수 안드레아스 슈미트가 아니었어요. 저는 진실을 선택한 사람이었어요. 호텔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어딘가에서 준호 씨는 여전히 누군가가 자신의 이야기를 믿어주길 기다리고 있을 테고 타케다 할머니는 지하에서 가족의 역사를 지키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제 세상 어딘가에서는 100년 넘게 묻혀있던 그 진실을 알게 될 사람들이 생기겠죠. 진실은 마침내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